맞죠, 그죠? 그 소파 몇 개 앉아서 이 고개인데 일단 그래도 써야지 뭐 어떡해. 어, 그런데 그날 며칠 오면 왔잖아, 그때.
맞아.
그때 김영식 뭐 회장 이렇게 와가 그 사람도 이종도 목사 강의하고 그랬잖아. 그죠? 그때 했는데, 그러니까 이종도 목사님은 저보고 계속 쓰라는 거야. 쓰라는데 거기에 또 여자 목사가 또 있어, 이게. 이분이 되게 싫어하던 나를 갖다가.
어.
뭐 그냥 굉장히 싫어하는 거야. 그래서 내가 싫어하는 것도 그 쓰, 쓰, 쓰지도 못해. 근데 이 사람 말은 그러겠죠. 인도 내는 것도 아니고 내가 그냥 물었으니까 어 되게 싫어하더라고. 그래서 나 어 이제 그 다음 주에 얘기했지. 나 싫어하는 사람 싫어하는 데는 싫다고 그래서 마침 이제 여기에 이 사람이 송세진이라는 사람, 이 사람이 이쪽 교통에 이십 년 동안 업무 일한 사람이야. 함께한 사회를 죽어요. 그래서 이 사람은 십오 년 전부터 알았었어.
음.
그래서 여기 이제 있는 줄 알고 우리가 뭐 요 조그만한 거니까 하겠다니까 자기가 오라 해 또. 그, 그 다음부터 바로 여기서 일로 왔어요. 그게 벌써 한 두 달 넘었다, 그죠? 그 이제 일단은 사무실 청소하는데 그 사람 기종명 목사, 목사님 그 짐이 좀 있어, 짐이. 그 짐을 갖다가 이 층에 그 이 층에 그 이정도 목사님 거기에다 옮겨 놓은 거야. 그 저보고 짐을 가져가래, 자꾸 이 기종명 목사님 짐을 갖다가. 뭐 연락이 돼야 짐을 가져가지 해야지.
오.
연락이 안 되는 거야. 그래서 이제 어떻게 연락을 했냐면은 그 기종명 목사님이 하고 친한 사람이 또 여자분이 목사님 있어요.
이은지 목사님.
그분이 바로 이분 이현우 목사님.
이은지, 예, 이은지 목사님, 예.
좀 지하고 친해 굉장히.
예.
그래서 이제 도저히 이 사람으로 전화했어 내가. 하니까 어, 얘기 안 하다가 겨우 하더라고. 뭐냐면 이건 사실 비밀에 가까운데 현재 그 기종 목사님이 병원에 입원했는데 코로나 걸려 입원했대. 그러니까 내가 그때 얘기할 때 코로나인가 봐 이게. 코로나 입원했는데 어, 입원해서 한 이십 일 정도 입원해가 치료해서 일단 나왔다가 나왔대. 일단 나, 다 나왔다가 나왔는데 며칠 또 다시 또, 또 다시 문제 생겨 또 들어가 병원을.
네.
그게 보라매 병원이더라고.
음. 음.
신대방에. 그 들어갔는데 이번에는 코로나는 아닌데 다른 병이 많이 겹친 거야.
음.
폐에다 신장에다 한 네 군데 문제 생겼다 그러더라고.
음.
그러니까 그때 악화됐다 하더라고 굉장히. 그래서 이제 내가 전화했고 통화했을 때는 벌써 코로나는 아니고 코로나 같은 게 걸려 합병증 피다가 그게 코로나 나한테 이게 이제 더 커져버린 게 이게. 그래서 생사 오락가락 한다 이 말을 들었어 이게. 한 한 달 반 후에. 근데 그 사람도 어, 이현우 목사님도 처음에는 이 사람은 통화가 안 됐대.
음.
전화 통화를 완전히 차단, 차단 다 해버린 거야. 그 이제 왜 했냐면은 그때 그때 얘가 알았는데 그게 병원으로 알은 거야. 병원으로. 병원에, 병원에는 병원의 간호사실에 연락해가지고 간호사 해가지고 그 전화자 그 기능 군여자 이래가지고 통화하고 한데 휴대폰 전혀 안 되고 그 휴대폰을 왜 안 되는지 이해가 안 되더라고. 그 끊겼는지 모르겠어요. 요금 안 돼가지고 하여간에 경제가 되게 어렵다는 얘기 하더라고. 그러니까 뭐 그런 것도 있겠죠, 그죠? 그래서 이제 어 이제 며칠에 또 통화해서 하니까 어, 좀 사태 심각하다 하더라고. 그러다가 한 이틀 지나가 죽었다.
아이고.
그, 그 얼마 안 됐었어요. 그 죽었는데 돌아가셨는데 죽었는데 그 가족이 별로 없어요. 이 사람 혼자 사람이야. 결혼 안 했는지 몰라요. 결혼 안 한 것 같아 보니까.
결혼도 안 했구만요.
예. 그 결혼 안 하고 막 그렇게 예, 사람 같은데 이제 동생이 여동생이 있다더라고요. 여동생도 통화 그 연락 안 내가 내가 이제 그 발인 날 나가 갔죠. 마지막 장례식 가니까 한 아홉 명은 다 교회 사람들이야. 가족은 없고. 이제 치르고 난 후에 이제 어 근데 사실 그때 몇 사람 연락하니까 아무도 안 오더라고. 그러니까 그렇게 안 친하니까 장례식장 안 왔나 보고 안 왔나 보더라고요. 뭐 쓸쓸히 가신 거예요, 사실은 알고 보면. 장례식장에 그것도 교회에서 그냥 아홉 명만 있었으니까 쓸쓸하잖아요. 그죠? 그런 그런 게 들었는데 이 사람, 이 사람만 제가 아는 거지, 가족에서. 근데 한 며칠 후에 동생이 와가지고 이제 좀 유품을 좀 가져갔다 뭐 얘기하는데 그래서 끝나버렸지, 이게. 그 이제 어, 다 끝났는데 참 안타까운 건 뭐냐면 그때 내가 처음에 두, 두 달 반 전에 여기서 그때 코로나에
어.
그게 좀 악화됐나 봐.
음.
근데 몸이 안 좋으니까 코, 코로나 난데 이번에 다른 병이 온 거야, 이게. 그러니까 이,
그래서 근본적인 원인은 코로나네요.
합병증이 합병증이네.
예?
근본적인 원인은
코로나가 기본에서 합병증 간 거야, 이게.
합병증이 온 거지.
예.
코로나가 원인이에요.
코로나가 원인일 수 있죠.
음. 그래서 대통령 후보까지 나왔었잖아요.
그 대통령 후보 나와가지고 이 판가 다 걸어야 그것도 다 뜯어버려, 그날. 대통령이 캠프라고 봤죠, 그죠? 뒤에 기, 기성용 캠프, 이게.
그죠, 그죠, 예, 예, 맞아요. 예, 예, 예.
그걸 다 떠가지고, 어, 뭐, 그 대통령 나온다니까 지금 대통령 문제가 지금, 지금, 지금 다 뜯어버린대. 그 당시는,
진짜 진짜 안 좋은 거 같네요, 노순 계장님.
어?
노순 계장님 안 좋은 거 같다고. 그거 다 짐까지 뜯는 걸 상상하시니까.
너무 다 뜨고, 다 내가 좀 도와줘서 뜯, 뜯어가는 걸 갖다 좀 도와줘. 왜냐면 그, 제가 그날 썼고, 마침 그 사람이 또 내보고 쓰라니까, 밑에 사무실 쓰라니까 또 고맙기도 하고 좀 도와줬지, 그날.
나 그 정도까지는 몰랐네.
그 식사까지 하고. 그러니까 이전 목사님은 이제 왜냐면 또 고맙기도 한데, 이제 그때 이제 여, 여자 목사님이 이제 자꾸 그걸 다 사무실 쓰는 거 갖다가 싫어하더라고. 근데 알고 봤더니 그 밑에 사무실 갖다가 그 여자 목사님 돈을 내고 있나 봐. 그거 그러겠지, 그게. 이 사람은 쓰라는데, 이 정도면 쓰라는데 이 사람 싫어하는 건 이 사람이 이제 책임이니까 그러겠지. 이해는 가시겠죠?
그죠.
그래서 이제, 근데 이제 이전통 목사는 그게 바로 그 왜, 저 수요일 날 오후 두 시 한다는 그게 이전통 목사님이 주관하고 있는 거야. 그, 그 팀들이 그 팀이, 그, 거기에 또 목사님도 와, 와, 사람들이 다. 예.
근데
그러니까.
그러나 지금
기종명 목사님은 그 종교가 교파가
어, 근데 그게 아까 이게 궁금한 게 뭐냐면, 신단장 선교회라 이게 이제 얘기할, 얘기 들어보니까 사입인데, 그러니까 기존 장로교에서는 되게 이거 갖다가 이단으로 보고 있다는 거야.
교파가 뭐나요? 무슨 이단이요?
이단으로. 근데 또 물어, 알고 봤더니 이 사람을 신, 저, 추종하는 사람이 또 꽤 되나 보더라고. 근데 이, 저, 광주지회도 있고 이래가지고 있는데 뭐 좀 되나 봐요. 그래서 이제 그때 이제 사람이 나보고 뭐라냐면 대통령 나가는데 이제, 어, 열심히 해주면은 나보고, 어, 목사 임명해주겠대. 목사 임명해주겠대. 열심히 하면은, 어, 저를 목사님을 임명해주겠대.
아, 회장님을 저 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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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전 목사님이 어, 예.
기동형이. 근데 알고 봤더니 그 목사로 안수받은 사람, 단 사람 목사로 이렇게 해줄 수 있나 보더라고, 이게. 해줄 수 있는데 이제 이게 절차가 기독교 장로교에서는 이 절차가 좀 복잡하잖아요. 근데 이거는 자기가 만들고 자기가 할 수 있잖아요, 이게. 그래 이제, 그 이제 물었지. 아니, 이게 나보고 열심히 하면 된다는데 일단 내 목사 죽고 난 뒤에 열심히 한다니까, 아, 뭐, 열심히 하고 영적 체험 받아야 되는데, 나 그 얘기를, 의미를 잘 모르겠어요. 그 이제 그런 차에 이제 이 사람이 한 말이, 그럼 목사는 나중에 주는 대신에 장로는 지금 해주겠대, 장로는. 장로를 임명해주다, 그날. 장로를. 근데 제가 이 사람 돌아가셨는데 제가 장로 임명받아가지고 장로라 얘기하면 그것도 문제 생길 수 있어요. 왜 문제 생기냐면 제가 나중에 대통령 나올 때 내가 장로로 얘기하면 이 자체 사기꾼 걸려버려. 이게 이, 이 문제 생겨요. 이거 딱 하면요. 이 선거법 위반돼 버려요. 그러니까 공식적인 거 외에는 절대로 이게 쓰면 안 돼, 사실. 아니, 문제 될 수 있어요.
음, 그렇지.
그러잖아요?
음,
어. 그 사기죄고 그게 걸릴 수 있어요.
그렇죠.
어. 그러니까 공식적으로 인정된 거 외에는 원래 못 쓰게 돼 있어요. 어. 그러니까 저는 사실 공식적인 건 뭐냐면은 뭐 하냐면요. 제가 현재 공식적인 것은 출판사가 한국기업경영연구원에게, 이건 제가 세무 등록돼 있거든요. 이거의 대표예요. 요거 쓸 수 있어요. 두 번째, 저 여의도의 사단법인 저 사회안전예방중앙회, 이것도 제가 교육위원장, 이건 공식적인 거예요, 이게. 여기 쓸 수 있는데 다른 거 외에 있잖아요. 사회교육협회 회장, 이건 안 돼요, 이게. 공식적인 거 외에는 쓸 수가 없어요, 지금. 근데 제가 쓰긴 쓰는데 나중에 제가 이제 그 저 후보 신청할 때는 그건 들어가면 안 돼요. 그건 들어가면 큰일 나요. 국가에서 인정해주든지 아니면 법적으로 인정된 거 외에는 쓰면 안 된다는 뜻이에요, 이게.
이해 안 가세요?
그러니까 나 그래서 우리 노순규 회장님은 지식으로 지식으로 저 경력을 쌓아 올린 거예요.
음. 네. 그렇죠.
그러니까 영적인 사람들은 자기가 체험해가지고 영리의 세계라는 걸 있다는 거야.
음.
우리가 하나 그 그래서 영적인 것을 구원받은 사람들은 자기 그게 있잖아요.
음. 예, 예.
아까처럼 종교파가 있고 또 새롭게 계속 쓰시는 분들 때문에 계속 신생 종교가 또 생겨나고 있잖아요.
예, 예. 아, 생겨나요?
왜냐하면 그 아까처럼 만약 우크라이나의 문제, 문제가 있는 곳에는 웅해를 지게 한 하나님 뜻이 임하는 거예요.
음. 예, 예.
그러니까 우리가 이 문제를 그냥 보는 게 아니에요.
음.
거기에 하나님이 힘이 개입하기 바라는 사람들이 소망이 있어요.
음. 음.
그러다 보니까 우리가 만약 문제가 없으면 다 하나예요.
음.
그러니까 문제가 없다면 하나기 때문에 통화한 거예요. 근데 지금 뭔가가 이게 지금 뭔가 이렇게 되니까는 이쪽에서 찍어 그렇다면 그리고 또 특별하게 또 우리 지금 그 분단이라는 이 자체가 있잖아요.
예. 자꾸 나눠지지. 음.
그렇게 이렇게 했는데 중요한 거는 세웠던 사람들이 죽잖아요.
예. 예.
그러니까 세웠던 사람들이 가만 보게 되면은 다 부르심 받는다는 사람이에요.
음.
다 성경 말씀을 같이 함께 하고 있는데 이 사람들 없다 보니까 나 그 말씀을 대를 이어가는 사람들이 있는 거예요.
예, 예, 예. 예, 맞아요. 예. 예.
대를 이어가시는 분들이 그게 바로 지금 교회에서 학교를 보내가지고 계속 그 사람들 준비시키고 있는 거예요.
예. 음.
그러니까 그런 분들 체계적으로 영적인 세계에서 지식, 영적 지식을 배워가지고 가잖아요.
음. 그러니까 이제 한마디로 여호와의 사랑 박진혜 대표님 같은 경우는 써도 돼요.
네. 그렇죠. 나는
영적 체험 받았으니까. 근데 그것도 안 하고 그냥 쓰면 이게 문제 생긴다, 이게.
그렇죠.
그러니까 쓸 수가 없어, 이게. 그러니까 이분이 살았으면 내가 써도 되는데 돌아가시면 이거 쓸 수가 없다는 뜻이에요.
그렇죠. 그렇죠.
어, 나 이거, 이거 어떻게 교육받냐 이런데 이거 없다, 이게. 그럼 사기죄 걸릴 수 있어요, 이거.
그렇죠. 그렇죠.
조심해야 돼, 이게.
나는 왜 또 더군다나 써도 되는가 하면은 대한당 국회의원 비례대표로 출마할 때 여호와님 진리 권사 성령이 임했다는 걸 선포했는데 만약 그 사람이 뭔가 문제가 있다면은 국회의원 비례대표로 걸려 했겠어요?
음. 그건 가능해요, 그거. 어. 그럼 그때 걸렸지. 예. 예. 그건, 그건 괜찮아요.
기독교 당에서 그거 그 사람을 보증해가지고 국회의원 비례대표로 출마시킨 거예요.
그렇지, 그렇지. 예, 예, 예.
그러면 누가 나한테 다 이단이라 말하면 이상한 거예요. 왜냐하면 그 교회 자체가 대한민국에서 인정해주고 또 대한민국 중앙선거 관련해서 당으로 인정해주는 것이에요.
예. 그, 그거는 괜찮아.
그 나는 내가 요한님 사랑 박진혜고 요한님 사랑 영생 창당을 해도 문제가 없는 거예요.
음. 그렇지. 왜 검증받았기 때문에.
하나님도 받고, 이 검증받은 하나님도 받고 또 이, 이 기독교인들도 알아본 거예요.
예, 예.
아, 성령님을 받았구나.
음.
이걸 알기 때문에 그분들이 목사들이 나를 뒤를 밀어준 거예요.
그건, 그건 괜찮아요. 음.
그러니까 난 한 게 아니라 하나님 밀은 거예요.
음.
하나님 뒤를 밀어준 거지. 그래서 그러니까 그래서 얘처럼 기종명 우리 그 목사님 같으신 분은 대통령 출마할 때 주변에서는 다 그 사람들을 사이비라 했단 말이에요.
그건 이해, 이해돼요. 그러니까 말이야, 그게 문제라니까요.
그러니까 그 사람이 원래 인정이 돼가지고 기독교에서 끌어다가 먼저 인정시켜가지고 자기 영적 경험에 대해서 이야기하면서 어떤 사명을 가지고 이 사람이 나라와 국가를 위해서 확실하게 부르심받았거나 왜냐면 대한민국에서 할 때 목사들도 불교인들도 문제가 봐가지고 기다리고 있는 거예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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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이 뭐, 메말른 거예요, 지금 영적으로. 근데 우리가 준비하고 있는데 기도, 기종명 목사님 같으신 분도 준비하고 있은 분이에요.
그 공개가 준비하고 있잖아, 이제.
그러니까 그 사람은 사실 사이비가 아니에요.
음.
그 사람들도 준비한 하나의 부분이에요. 근데, 근데 이 사람을 아까처럼 그 종교에서 막 판을 갈라주면서 이분 자체는 그 성경의 말씀에서 딱 하고 어떤 종교의 조직을 만들려고 했던 거예요.
그러겠지. 음.
조직을 새로 만들려고 하니까나 조직과 조직이 부딪히는 거예요.
음, 음, 저희, 아, 아. 그 이제 진행 중이지, 그게.
진행 중에서 부딪혔고 나는 자기들도 풀 수 없는 문제를 나는 갖고 나가는 걸 봤던 거예요.
예. 음, 음, 음,
기독교인들이. 아 그리고 진리의 권사 성령님이 함께 하신다는 이것을 탈북자가 막 외치니까나 그분들도 소문이 순간에 확 나버렸어요.
음, 음,
그래서 내가 나갔을 때 여호와는 사랑 박진혜라는 이름을 나가니까 말씀했거든요. 아버지 안에 내가 있고 내 안에 너희들이 있다는 말씀이 있어요.
음.
근데 여호와 하나님 자체가 예수의 아버지예요.
그, 그 조직은 키우면 클 수 있어요.
그러니까 우리가 같이 함께하는 것이 우리 노순계장님은 사실은 얼, 얼, 얼똥뚱땅하게 듣는 것 같지만 그게 두 번째를 지금 하셨던 거예요.
예. 마치, 음, 예,
근데 우리는 영적인 세계는 하나님 주셔야 돼. 내가 지금 살 수 있는 이 은혜가 하나님께서 오는 거예요.
음, 음, 이해가 그래서 만약 그런 기종명 목사님 살아계시면 아마 그게 커질 수 있겠고, 근데 그때는 나한테 임명해도 되지.
이제 이해가시죠?
근데 현재 돌아가시니까 이제 안 되지, 이제.
우리가 이걸 그 사람을 사이비로 보는 게 아니라 하나의 종교로 그 사람도 나름대로 괜찮다고 봐야 돼.
음. 아, 근데 그걸 갖다가 장로회 쪽에서는 그걸 사비로 보고 안 좋게 보더라, 굉장히.
근데 어떤 어쩌나 그것도 하나님께서 다 결정하신 거예요.
어, 그러니까 그 사람이 조직 크면은 괜찮은데 아직까지 진행 중이잖아요. 근데 돌아가시니까 끝나버렸지.
그러니까 다 하나님 뜻인 거야, 하나님 뜻인데 중요한 거는 이 노순계장님도 그래, 우리 김영사 대표님도 그래.
음,
지금 그 이 부르심 어떤 부르심 받았단 말 다 각자의 사명이 있는 거예요.
음, 음.
이 각자의 사명이 있어가지고 우리가 이렇게 함께 할 때 나도 종교도 되지만 정치도 나 나가고 있잖아요.
어, 그렇지.
그러니까 나는 어마어마하게 크고 그리고 또 하나님 세계 복음까지 하나님께서 계획하고 계시고 그래서 그래서 이 자리가 그렇게 중요한 거예요.
음, 음.
거기에는 네, 궁금한데 네, 네.
알겠습니다. 그 정도 말씀드리고요. 그래서 이제 앞으로 진행을 또 합시다. 하는데 다만 저 같은 경우는 종교가 나하고 좀 안 맞아, 이게.
맞지 않으셔 은사를 안 주셨는데 은사를 안 주셨는데
저는 잘 안 맞아요. 안 맞. 왜 안 맞으냐면은 그 설교를 들으면 딱 반감이 생겨. 반감 생기고 나한테 뭐가 안 와요. 안 왔는데 그것이 이십 년 전이나 삼십 년 전이나 똑같은 반발이 있어요. 내가 그래서 너도 저도 종교를 이십 년, 삼십 년 전에 가졌었는데 그 반발 때문에 목사들 설교가 되게 싫어 이게.
네.
근데 지금도 또 싫어. 다 가보니까 내가 그래서 한 이 주 전에 사랑의 교회 갔거든요. 서초동에 그 크잖아요. 그게 가보니까 전혀 아니고 옛날처럼 똑같아 반감이 생기더라고. 그래서 이제 안 가고 안 가는데 자꾸 먹으라는데 안 가요. 왜냐면 반감 생겨가 안 가, 안 가, 안 가요.
교회가 변화가 와야 돼요. 설교에서 변화가 오기를 그들이 많이 이렇게 해야 돼. 음, 설교, 설교, 예.
그러니까 그게 좀 안 맞고, 또 이제 여기에 저 통일교, 그 가정이라는 통일교거든. 그거 가는데 그것도 또 안 맞아 나하고.
예.
그러니까 종교는 나하고 안 맞는 것 같아. 내가, 내가 만들든지 뭐 해야지. 뭐 둘이 하든지 하든 간에. 그런 말씀드리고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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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근데 이제 종교가 왜 필요하냐면은, 나 솔직히 말씀드려가지고 대통령이 될 사람은 종교계를 끌어안아야 돼. 특히 기독교를 끌어안아야 되니까, 끌어야 되니까 할 수 없이 이제 하는데, 어, 그냥 이제 뭐랄까, 그냥 반대는 안 하고 그냥 이 수용하는, 그냥 있는 거예요, 그냥.
대단한 것도 대단한 거예요, 그거.
어, 그, 그 있는 거예요.
쉽지 않은 거예요. 음, 예.
어, 뭐 그 정도 말씀드리고요. 두 번째 제가 이제 오늘 제가 뭘 들었냐면은 그 입양에 대해서 좀 듣고 와서 제가요. 입양.
아, 자녀 입양.
입양. 아, 이제 자녀 입양.
예, 예.
입양인데, 어, 왜 출산하는 아이는 내가 아이, 내가 놓은 아이고, 이 입양은 남이 놓은 걸 내가 데리고 오잖아요. 데리고 오는데, 저 같으면 입양은 안 해요. 왜냐면은 내가 놓은 애도 내가 그리기 힘든 판인데 남애는 어떻게 힘들게, 더 힘들지 않았겠어, 이게? 근데 그 사람이 입양한 사람 얘기는 내 아이처럼 느껴진대요. 그걸 이제 얘기하더라고 하는데, 어, 상당히 수긍 가요. 입양도 필요한 건데. 그러니까 일 년에 사천 명이 입양, 아니, 사천 명이 이제 시설 쪽으로 보내지고, 어, 그 중에서, 아니, 내가 잘못 들었나? 하여간에, 어, 뭐, 사천 명 중에서 뭐 이십 퍼센트만 입양된다는 얘기 하더라고요. 그러니까 그건 아닌 것 같아요. 내가 잘, 숫자를 제가 잘못 알고 있는 건데, 하여간에 입양을 잘 안 한다 이 말씀이에요.
음,
그러니까 입양 안 하니까 나머지는 그냥 고아원에서 자라는 게 고아원에서 자라가지고 이십 살 되면은 고아원에서 내보낸다더라고.
음, 음,
내보낼 때 돈 좀 주고 내보낸다는데 그런 애들 나가지고 잘 안 된다 하더라고. 근데 입양한 애는 좀, 좀 덜하대. 괜찮, 약간 괜찮대. 그 입양도 필요한 거 아니에요, 그죠? 근데 이제 제가 궁금한 게 뭐냐면 입양할 때 성은 어땠냐면 성은 바꿔준다더라고. 그 부모 성으로, 아버지 성으로 바꿔주고. 두 번째 이제 입양한 후에 파양이 있잖아, 파양.
음,
이거는 별로 없대더라. 파양이 잘 안, 안 한대요.
음, 음.
그러고 보면서 입양도 어떻게 보면 하나 애국자예요. 왜냐면 버려진 아이를 데려오는, 데려오니까 애국자인데, 저는 참 그 어렵겠더라고요. 내, 내가 길른, 내가 낳은 애들 기르기 힘든데 그 남의